인천 송림 소공인 특화 지원센터에서는 기타 기계장비 소공인을 위해 시제품 제작 등 적극적인 지원을 해오고 있습니다. 적기 납품이 곧 경쟁력인 상황에서 이 같은 맞춤 현장 지원은 소공인의 매출 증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이곳은 지역 소공인을 위한 경영대학까지 운영해 소공인의 역량 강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나정훈 기자입니다.
인천광역시 송림동 일대는 평균 십오 년 이상 업력을 가진 기술장인과 기계장비 소공인이 밀집한 지역입니다. 기타 기계 및 장비 제조업은 모든 제조업의 근간이 되는 뿌리 산업이지만 인건비 상승과 시제품 제작, 판로 개척 등 여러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소공인이 되다 보니까 모든 시설을 다 갖춰가지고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희 그 제품을 뭐 기다리고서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리죠. 저희가 이제 수출도 미국이라든지 서남아시아, 베트남, 뭐 일본 다 이렇게 해봤는데 그 중국에는 아직 해본 일이 없어요. 기술력인 저희가 우위에 있지만 가격적인 측면에선 저희가 그쪽하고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 담보력과 신용도가 낮은 소공인은 낮은 대출 한도와 고금리 등으로 금융비용에 대한 부담이 상당합니다.
그 조금만 돈이 있으면 사업을 잘 펼쳐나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소공인들의 그 낮은 신용이나 또한 그 담보력 부재 등으로 인해서 소공인의 대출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중소벤처기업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인천 송림지역 소공인 집적지를 소공인 집적지구 지정 및 공동기반시설 구축 사업에 선정하고 인천 지역 최초의 인천 소재 부품 장비산업 허브단지로 지정했습니다. 인천 송림 소공인 특화지원센터는 이들 업체들을 지원하고자 인천 소공인협회와 연계해 공구 국산화를 위한 시제품 제작과 기업 홍보물 제작 등 지역 소공인 맞춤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고, 인천신용보증재단에서는 이들의 안정적인 경영을 위해 특화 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는 시제품 제작을 돕고 오추 가공기, 쓰리디 프린터, 측정 장비 등을 보유한 인천광역시 동구 집적지구 공동기반 시설과 연계하여 소공인분들의 제품 개발을 위한 개발, 가공, 측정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곳은 지역 소공인의 역량 강화를 위해 소공인 경영대학 삼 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영대학에서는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한 시제품 제작부터 경영에 반드시 필요한 세부 회계 교육과 함께 소공인의 정부 지원 사업 신청을 위한 서류 작성법까지 교육합니다.
그거를 뭐 써봤으면 모르는데 사실 이제 한번 그렇게 그 저 지원 받자고 이렇게 쓰-, 쓰려고 하면은 그게 어려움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자리를 이제 빌어가지고 같이 이제 그 업무를 이제 공유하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훨씬 낫겠죠, 아무래도.
인천 송림 소공인 특화지원센터와 인천 소공인협회의 최종 목표는 이 지역 소공인의 제품을 대기업이 백 퍼센트 믿게 만드는 데 있습니다.
소공인 기업들이 대기업에서 요구한 그 니즈를 맞추기 위해서는 각 공정에 검사 성적서가 필요한데, 그런 것들은 소공인들이 어떤 장비의 제한이나, 제한이나 또 경험의 그 부재 등으로 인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각 공정 공정의 검사 성적서를 저희가 발행해서 대기업이 안심하고 소공인 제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전국에 있는 소공인 특화지원센터는 모두 서른여섯 곳. 불안정한 대내외 경제 상황과 비대면 디지털 경제 등 제조 환경이 급변함에 따라 소공인에 대한 지원 정책 확대가 절실한 상황에서 인천 송림 지역의 소공인을 위한 맞춤 지원 정책은 타 지역 소공인 특화 지원센터의 모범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yestv뉴스 나정훈입니다.